음, 우리 참 제주도 유사일의 참극인 사삼을 겪고 나서 좀 오래됐고, 그런데 도민이 그 화해해야 된다는 그런 그 지고한 가치, 에, 이거에 우리가 그 지향하는 목표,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처음으로 어, 참석했습니다만 사 주년이 됐다는데 상당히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난 해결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어떤 것인지 저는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경우의 그 사삼에 대한 입장이라고 하는 것은 에, 간단히 얘기해서 음, 사삼의 그 성격 문제에서 민중항쟁은 아니다. 마, 요것은 그, 어, 어, 마, 변할 수 없는 그런 원칙적인 본질이라고 보고, 에, 진압하면서 정말 여기 와서 보면은 참 저도 가슴이 먹먹하고, 어, 그런데 그 무고한 많은 사람이 이제 희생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또 그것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사과도 했고, 최근에 이르러서 배보상 문제를 거론도 하고 어느 정도 실현 가능성도 있고, 경우회 입장도 거기에 대해서 적극 동의하는 바입니다.
근데 사람에 반한다는 얘기라는 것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사삼에 대해서 그 보는 시각이 현재까지도 그 현격하게 다른 것이 분명 존재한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에, 오늘도 우리 경우회 전도 경우회원 과반수를 관장하는 지역회장도 어, 참석을 안 했고, 또 참전회장도 참여, 참석을 안 했는데, 경우회장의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도 전부 끌고 가야 될 입장입니다. 그리고 사삼에서 어, 관련된 게 우리 경우회뿐만이 아니고 그때 군인이 계엄령하에서 오히려 경찰을 지휘했고, 상이군경회, 전몰군경유족회, 미망인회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내적으로도 저에게 아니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대통령도 파면하면서 왜 그 헌법재판소에서 부적격 희생자 위패 하나 내리지 못하면서 화해라는 명목으로 그렇게 하느냐, 이런 공격이 대내적으로도 있고, 대외적으로도 그런 보훈안보단체로부터 내가 너에게 그것을 위임했느냐, 또 너가 대표할 자격이 있느냐, 또 경우회가 거기 가서 하면은 전 도민이 화합이 과연 되는 것이냐, 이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모두의 그 도민 전체의 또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또 일부 그 유족회 경우회만이 아니고 어, 좀 그 헌법재판소의 결정 기준에 합당한 분은 좀 위패를 내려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된다면 경우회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 또 그때 당시 뭐 가해자다 피해자, 피해자면서 가해자, 이런 사람들이 전부 동의해 가지고 이런 데 와서 참배하는데 하등의 문제가 없지 않겠느냐. 저는 에, 그렇게 공격을 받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그걸 설득해서 같이 이제 이런 장소에 데리고 나올 수 있겠는가. 이것이 저희 고민입니다. 그러니까 대내적으로 또 대외적으로 이런 것을 설득하기 위해서, 여기에 동참하기 위해서 이벤트성이 아니고 영원한 우리 전 도민이 또 전체의 이러한 화해를 위해서 저는 헌법재판소의 결정 기준에 해당하는 그러한 위패는 내려줘야 된다. 그렇게만 되면 아마 화합이 당장 이루어질 걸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경우회와의 어, 이기가, 이기 출범인데 사실상 회장이 바뀌면서 어, 약간의 어떤 미묘한 갈등과 같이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에 대해서 대단히 나는 아쉽다. 그런 것보다 이제는 사 년이라는 세월이 긴 시간이 흘렀다. 그동안 제주도민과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해서 우리는 그 굉장히 내용 있는 얘기를 이게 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갈등 이런 것보다는 아, 앞으로 어, 도민 화합과 또 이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경우회뿐만이 아니고 다른 그 단체들이 있는데 이런 단체들과도 어, 앞으로 좀 만나면서 해법을 찾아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벌써 했어야 될 일이죠. 이게 예, 늦었지만 지금도 이제 이 시기에 마저 놓쳐버리게 되면 안 되는 일이다, 이런 문제들이. 그래서 지금 정부가 그런 그 발전적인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고 어, 계획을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이 속에 그러, 과연 어떤 내용들을 담아 넣을 거냐 하는 문제는 아, 우리가 다 같이 고민하고 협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내야 된다. 특히 서울에서 하는 행사는 나는 우리가 사삼을 전국화 세계화 해 나가는 과정 중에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생각을 하고, 서울시에서도 자체적으로 뭔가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이 서울시뿐만이 아니고 뭐 경기도라든지 다른 어, 지방자치단체까지 확산될 수 있도록 했, 이렇게 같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배보상 문제는 저희는 저 확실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와 관련돼서 보상, 배보상 방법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개인별 소송이라든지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기는 시간적으로도 부족하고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우리 유족회 분들이 연륜이 많아지면서 다 힘들어질 것이다. 그래서 나는 희생자들에 대한 배보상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가 아, 특별법을 확실하게 어, 근거로 해서 어, 일괄 배상 방식을 채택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